과거로부터 자동차는 우리가 살면서 접하게 되는 가장 밀접한 이동수단입니다. 그런데 시대가 지나면서 이 자동차는 운송수단뿐만 아니라 자신의 개성과 스타일을 드러내는 하나의 매체, 그리고 누군가에게는 자신의 신분과 부를 뽐내는 도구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자동차는 개인의 성향이나 연령, 성별 등에 따라 달라지며 실용성과 창조성이 함께 드러나야 합니다. 최근에는 기술이 발달하여 전기자동차, 자율주행 또한 등장하게 되며 기술도 많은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빠른 변화 속에서도 성능과 안전을 고려하며 획일적인 디자인에서 벗어나 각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강조할 수 있는 방향성을 추구하는 사람들, 자동차 디자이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자동차 디자이너는 멋진 외관만을 중요시했던 과거와 다르게 전적으로 차량 이용자의 만족도 및 편의성을 고려하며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외관을 제작하는 익스테리어 디자이너, 내부를 디자인하는 인테리어 디자이너로 크게 두 가지로 구별됩니다. 모델링을 위해 각자 맡은 파트에서 디자인을 하게 되며 전체적인 자동차의 디자인을 스케치 및 3D 모델링을 통해 완성시킵니다. 자동차 디자이너는 앞서 제작된 모델링을 기반으로 실사 비율의 컨셉 카를 제작한 뒤에 컨셉 카를 중심으로 한 모터쇼를 진행합니다. 이는 브랜드 홍보를 목표로 하며 앞으로 자동차 브랜드가 나아갈 방향성을 먼저 보여줍니다. 최근에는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유튜브를 활용한 온라인 모터쇼를 진행하는 추세이며 유튜브 방송을 통해 소비자들의 반응을 실시간 채팅이나 댓글로 직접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디자이너들이 과거보다 다양한 피드백을 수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동차 디자이너는 많은 피드백을 검토하면서 엔지니어와의 회의를 통해 수정과 보완을 거쳐 완성차를 결정하고 생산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완성차가 판매되기 전에 전시회를 통해 소비자들이 시승 및 리뷰를 해볼 수 있게 함으로써 완성차 홍보를 적극적으로 진행합니다. 과거에는 차량의 외형이 단순하고 하나의 자동차 브랜드 디자인이 크게 바뀌지 않으며 10년 이상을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에는 디자인이 바뀌는 주기가 5년 내외로 상당히 축소되었고 외형 또한 한 번의 디자인에서 많은 부분의 변화를 통해 소비자에게 적극적으로 어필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만큼 자동차 디자이너에 대한 역량이 상당히 높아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높아진 역량만큼 현재 자동차 디자이너는 뛰어난 재능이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 재능이라는 것이 단순히 미술적인 재능이 아니라 자신의 아이디어를 얼마나 남에게 잘 표현하고 보여줄 수 있는지에 대한 능력입니다. 물론 이를 차량으로 표현할 수 있는 기본적인 스케치 능력은 필수입니다. 또한 디자인 분야뿐만 아니라 자동차 공학에 대한 지식을 배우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면 깔끔한 차량 외형을 생각함과 동시에 차체가 받는 저항을 최대한 줄여 효율적인 연비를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는지 함께 고민할 수 있다면 남들과는 다른 논리적인 디자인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 자동차 브랜드의 역사, 모델명, 디자인의 특징을 습득하는 것이 좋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디자인에서 많은 부분이 빠르게 바뀌는 시대인 만큼 단순한 차량의 외형에서 파인 형태나 곡선 레이아웃의 차량이 많이 등장하게 되었고, 결론적으로 현재는 차량 제작에 있어서 디자이너의 역량이 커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본적으로 자동차 디자이너가 되기 위해서는 운송디자인과 또는 산업디자인과를 진학하는 것이 좋지만, 다른 디자인과를 진학해도 최근에는 본인의 선택에 따라 여러가지 디자인 커리큘럼을 함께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훌륭한 자동차 디자이너가 될 수 있습니다. 끝으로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소중한 꿈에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